안녕하세요. 은지네다육입니다. 날씨가 어제 오늘 저희 하우스 새로 짓는데 낮에 있으면 엄청 엄청 더워요. 자, 오늘은 제가 이제 아이들이 앞전에 커팅을 했던 아이들인데요. 뿌리가 이제 말랑말랑 날라, 날랑말랑 날랑말랑 해요. 그래서 제가 한번 요거 모둠으로 한번 올려, 올려, 올려 봅니다. 어, 딸기 바구니고요. 어, 사이즈는 뭐 한 오 센티미터부터 뭐 한 칠 센티미터 정도까지 될 것 같고요. 이름은 제가 음, 이름, 이름 다 마리아, 어, 몇 개만 아는 거 그냥 좀 키우시다가 음, 이름 생각나시면 저한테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저희가 따면서 어, 자구들을 따서 보관하는 중에 다 이게 섞여요. 그러다 보니까 이름이 정확하지가 않아서. 자, 이백구십 번 갈게요. 사이즈는 오 센티미터부터 한 칠 센티미터 사이입니다. 요거는 몰개인, 몰개인 근무지예요. 몰개인 근무지 하나 들어가 있고요. 또 요거는 가야금 철화, 가야금 철화 다 뿌리 없어요. 이제 뿌리가 날려고 해요. 네. 그 다음에 요거는 여기 보면 요렇게 콩이라고 써져 있죠. 콩 무지금이에요. 무지금. 살짝, 예, 콩에서도 금이 나오고 또 반면에 요렇게 무지 나오는 아이가 있어서 제가 별도로 요렇게 뒤에 콩이라고 써놨어요. 자, 요렇게 보면, 예, 여기도 콩이라고 써놔 있네. 요거는 콩무지. 그 다음에 요거는 마리아 녹금. 그리고 나머지는 이 두짜리, 일 두짜리 요렇게 마리아 금입니다. 요거는 지금 이, 사, 육, 팔, 여덟 개. 이백구십 번 십만 원 갑니다. 마리아금 세 개, 마리아 녹금 하나, 콩 무지금 두 개, 가야금, 몰개인 금무지 요렇게 가요. 이백구십 번입니다. 자, 이백구십일 번 요것도 보면 요것도 마리아금이고요. 사이즈는 오 센티미터부터 칠 센티미터 정도 사이. 자, 요것도 마리아금 철화, 요것도 마리아금. 요 아이들은 뿌리 내려서 키우면 요 하나 키우셔서 몇 달 키우셔서 뿌리 내려서 몇 달 키우셔서 또 커팅해서 자구 받으면, 아니면 뭐 그냥 한 개 보기 좋게, 예, 관상용으로 예쁘게 힐링하시게 키우시면 되시고, 요거는 마리아 녹금인데 약간 철화인 듯 또 머리수 만약에 얘가 철화로 풀려서 군생으로 된다 그러면 머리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정도 될 것 같아요. 뿌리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몰개인 금무지. 예, 요거 태성 몰개인 금무지예요. 태성 몰개인 금무지. 요것도 콩무지라고 콩 뒤에 콩 써져 있네요. 요거는 일반 마리아 금무지인데 살짝 금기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가야금. 네, 요런 아이에서 싹 따서, 예, 가야금 철화 요렇게 해서 이, 사, 육, 팔, 팔 종입니다. 십만 원입니다. 몰개인 금무지 요거 한번 어, 키우셔서 커팅해서 몰개인 금 나오면 대박이고요. 안 나오면 꽝이에요. <laughs> 그냥 십만 원으로. 요것도 키우셔서 대품으로 한번 키워보시고, 마리아 금 세 개도 키워보시고, 가야금 철화도 요건 조금만 더 크게 땄으니까 조금만 더 키우셔서 뚝뚝뚝 잘라서 번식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이백구십일 번 십만 원입니다. 이백구십이 번이고요. 요것도 이백구십이 번. 자, 몰개인 금무지, 예, 하나 들어가고요. 가야금 철화 하나, 아이고, 자, 가야금 철화 금 잘 들었죠? 하나 들어가고요. 요것도 예, 콩이네요. 콩무지. 근데 살짝 금기 있습니다. 자, 요것도 콩무지라고 돼 있네요. 그 다음에 자, 마리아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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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리아 녹금 요렇게 해서 십만 원입니다. 자, 이백구십이 번 모듬 세트 팔 종 십만 원입니다. 자, 이백구십삼 번입니다. 자, 보시면 몰개인 금무지인데 살짝 금줄이 있어 보여요. 그 다음에 자, 요거는 가야 금철화. 아유, 금 잘 들었습니다. 여기서 싹, 예. 그 다음에 요것도 뒤에 콩이라고 써져 있는 건 제가 콩에서 예, 요 살짝 들어가 있어요. 요거 키우다 보면 콩 나올 수 있어요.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마리아금. 네. 오, 마리아금 철화네. 요건 철화로 진행이 되고 있네요. 요것도 마리아 녹금. 요거는 마리아금. 요렇게 해서, 자, 요쪽으로, 요쪽으로 카메라 쪽으로 한번 얼굴 돌려보세요. 네, 요렇게. 자, 이백구십 번 모듬 세트 십만 원입니다.
자, 이백구십사 번 요것도 똑같이 십만 원이고요. 요거는 태성 몰개인 금무지. 네, 금무지 요렇게 들어가 있고요. 아직 뿌리 없어요. 그 다음에 요거는 마리아 금, 살짝 입장에 금줄 있고요. 요거는 엘콘 같습니다. 엘콘을 제가 딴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마리아 금, 복륜금. 요거는 행복이에요. 행복이. 예, 행복이. 요것도 마리아. 요거는 마리아 녹금. 요거는 여기 지금 제가 보면 뭔지 몰라서 에스피라고 적어놨어요. 예, 에스피. 근데 살짝, 예, 뭐 같아 보이는데 모르겠어요. 자, 요렇게 해서 팔 종. 좀, 좀 특이해 보이죠? 몰개인. 자, 이백구십사 번, 십 번, 십만 원입니다. 모듬 세트 팔 종이고요. 이백구십사 번. 자, 요쪽으로 카메라 한번, 얘들아. 자, 카메라 쪽으로 돌려보세요. 얼굴 한번 쭉 보여드리겠습니다. 요렇게 살짝 몰개인 이쁘죠? 자, 이백구십사 번 십만 원입니다. 자, 이백구십오 번이고요. 요거는 행복이 같아 보이는데 행복이 좀 안 닮은 것 같아서 제가 요렇게 에스피라고 써놨어요. 에스피. 요거는 마리아, 요거는 몰개인 금입니다. 몰개인데 살짝 변이가 있어요. 안에도 네, 살짝 변이가 있는데 금이 나올 수도 있고요. 금이 안 나올 수도 있고요. 요거는 무지라고 봐야 되겠죠. 무지, 무지, 무지. 근데 살짝 변이가 있어서 여기 살짝 금줄도 있어 보이고, 그 다음에 요것도 마리아 금. 아유, 요것도 몰개인 금이 무지네요. 여긴 두 개 들어가 있네. 네, 몰개인 금무지 두 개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엘콘입니다. 엘콘. 엘콘에서 제가 뽀글이에서 딴 거고, 요거는 마리아 녹금 요렇게 들어가 있어요. 마리아 녹금은 후발성으로 많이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클라우드 킹금, 요거는 마리아 금, 요것도 마리아 철화금, 요렇게 해서 요거는 십 종이네요. 이백구십오 번. 자, 얘들아 카메라 쪽으로 얼굴 돌려주세요. 예쁘게 찍어드리겠습니다. 자, 요렇게 갑니다. 몇 번이냐고요? 이백구십오 번입니다.
이백구십육 번이고요. 이백구십육 번. 자, 요것도 요게 전부 다 태성 몰개인 무지금이에요. 제가 태성 몰개인 금을 만드신 사장님네 쪽에서 가져온 거기 때문에 태성 몰개인 금 무지고요. 자, 요것도 이래 보시면 태성 몰개인 금무지, 예, 요렇게. 그 다음에 마리아금, 마리아금, 마리아금. 음. 요거는 콩이라고 써져 있네요. 콩. 요것도 마리아. 여기 입장에 다 금줄 들어가 있어요. 예, 요것도 마리아금, 마리아금, 마리아금. 어, 제가 다육이를 키워보니까 마리아금이 번식도 제일 잘 되고요. 죽지도 않아요. 네, 그리고 판매도 제일 많이 돼요. 어, 요즘 뭐 가격 많이 떨어지셨다고 우리 구독자님들 많이 신경 쓰시죠? 어, 떨어진 만큼 번식하면 되고요. 네, 또 새로운 분들이, 새로운 신규 분들이 많이 들어와요. 초보님들도 지금 국민이 하시는 분들도 막 저희 지금 백 평에 사백 평 짓는 데서 백 평은 금다육 키핑장을 하잖아요. 어, 금을 외부에서 사오셔도 되고, 또 금을 집에 키우던 거 가지고 오셔도 되고, 본인들이 오셔서 직접 키워보시는데 저희가 사십 다이를 제가 만들었거든요. 백 평은 제가 사용을 하고 이백 평은 재테크 하시는 분들 전용으로 쓰고 백 평을 했는데 사십 다이 지금 여덟 다이 남았습니다. 그만큼 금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순식간에 제가 다 나갔죠. 지금 여덟 다이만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제가 다이를, <laughs> 다이 때문에 이 말씀을 드린 게 아니라 그만큼 금에 관심들이 많으셔서 금이 많이 활성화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가격이 떨어진다라고 해도 너무, 어, 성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만큼 못 팔면 또 번식하고요. 정말 누구 말따나 똥 들 때까지 키우면 정말 판매할 수 있어요. 가격 내려가면 내려간 대로 판매하면 되잖아요. 그죠? 지금 만약에 재테크 해놓으셔서 정말로 걱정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이젠 더 이상 사지 마시고 그거 가지고 언제 엄마한테, 어, 원금 회수하고 용돈 알바 몇 배를 만들어 달라라고 하시면 시간 걸리는 대로 언제 엄마가 영상을 찍고 언제 엄마가 다육 이 판매나 다육을 키우거나 하는 일을 그만둘 때까지는 제가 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이백구십육 번 요런 아이들도 집에서 조금 뭐 재테크도 조금 어려우시고 집에서 조금 취미삼아 키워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거 괜찮죠. 종류별로 다 들어가 있잖아요. 마리아 아주 집에서 키우기 쉬운 아이, 그 다음에 몰개인 무지금 두 개 가지고 자르고 생장 좀 꼬집어도 보고 요렇게 한번 해보시고요. 자, 이백구십육 번 모듬 세트 십 종 십만 원입니다. 이백구십육 번입니다. 자, 이백구십칠 번이고요. 모듬 세트 요것도 자 보시면 몰개인 태성 몰개인 금무지예요. 자, 요것도 태성 몰개인 금무지고요. 그 다음에 요거 마리아금, 요거는 콩이네요. 콩. 네, 콩. 예, 콩. 그 다음에 요거는 에보니. 예, 에보니. 마리아, 클라우드 킹금, 마리아 노금, 마리아, 마리아. 요렇게 해서 여기는 몰개인 금무지 두 개 들어가서 자, 요렇게 해서 이백구십칠 번 십만 원입니다. 모듬 세트 십 종입니다. 집에 베란다에서 한번 키워보세요. 아니면 키핑동 키핑하고 계시면 키핑장에서 한번 키워보세요. 요게 음, 지금 아이고 저기 뿌리도 없는 게 무슨 십만 원이야 라고 하시겠지만 요 아이가 뿌리가 내려서 어, 성장을 해서 어른이 되면 정말 기가 막힌 종류별로 다 있잖아요. 클라우드 킹금 있죠, 마리아 노금 있죠, 콩 있죠, 몰개인 금무지 두 개 있죠. 이렇게 한번 키워보세요. 이백구십칠 번 모듬 세트 십 종 십만 원입니다. 자, 이백구십팔 번입니다. 요거는 바구니가 작네요. 자, 태성몰개인 금무지 큰 거 하나 들어갑니다. 되게 커요. 뿌리만 내려서 살짝, 예, 아이고 살짝 실뿌리 나오고 있어요. 요렇게 뿌리 내려서 요거 심으셔, 요거는 바로 받으셔서 심으셔야 돼. 예, 몰개인 금무지. 그 다음에 요게 뭐냐면 행복이에요. 행복이. 살짝 올이 많죠. 행복이가 요러다가 나중에 녹이 나와요. 그 다음에 요것도 행복이. 제가 요거 올만 있었으면 안 넣어드렸을 텐데 살짝 살짝 녹이 있어서 넣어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설백, 설백. 예, 요렇게 빛, 여기 속잎에 녹 나오고 있죠. 한번 키워보시라고 넣었고요. 그 다음에 마리아 녹금. 네, 마리아 녹금 하나 넣고, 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클라우드 킹금. 네, 하나 넣고요. 자, 요것도 마리아 녹금이고, 요것도 마리아금. 요거는 몰개인 무지금인데 아주 작은 아이, 커팅해서 뽀글해서 나온 아이를 제가 따서 넣었어요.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살짝 어떻게 급이 보이는 듯 말 듯, 네, 확실하진 않아요. 네, 자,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것도 마리아금인데 살짝 금줄 있는 아이들. 요거는 가야금 철화. 살짝 금 좋은 부위만 싹 땄어요. 자, 요것도 마리아금, 요것도 마리아금 커피. 요렇게 해서 몇 개냐? 십삼 종. 얼마냐? 이십만 원입니다. 네, 한번 요거, 요거 하나 키우셔서 집에서 한번 받아서 키워보세요. 네, 이백구십팔 번 이십만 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요렇게 오늘 이렇게 바구니를 다 정리를 하고 나니까 요렇게 남아서 요거를 제가 입양을 할 건데요. 아이고, 여기 또 요렇게 이꼬지 할 만한 아이들이 있네. 이런 거 이꼬지, 이꼬지 요런 것들은 죽을 수도 있어요. 잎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한번 해보시라고 제가 넣어봅니다. 자, 요거 입양합니다. 이백구십구 번 마리아 녹금, 뭐 마리아 금무지 요렇게 들어가 있어요. 이꼬지도 있고 한번 해보시라고. 요거는, 요거는 행복이 무지금이고, 자, 요렇게 이백구십구 번 이백 받아보세요. 자, 이백구십구 번. 오늘 제가 올려드리는 거는 요거 뿌리 내리시라고 미니 삽목판 우리 있나? 여유분 있나 한번 확인해봐. 여기 이백구십구 번 이백 댓글 다섯 번 다시고, 다섯 번, 꼭 다섯 번이라는 게 아니고 다섯 번 넘으면 탈락, 다섯 번 안은 상관없어요. 한 번 다셔도 돼요. 두 번 다셔도 돼요. 자, 그 다음에 요렇게 삼백 번도 받으셔서 어, 죽여도 보시고 살려도 보시고 연습해 보시라고 드리는 거니까. 자, 삼백 번 이백입니다. 자, 삼백일 번. 오, 삼백일 번도 요거는 쪽비대보니, 예, 요렇게 쪽이라고 써놨네. 쪽비대보니. 자, 요렇게 이꼬지도 한번 해보시. 있어? 열여섯 개 있어. 음. 자, 여기 이백도 사, 미니 삽목판 보내드릴게요. 왜냐면 하나, 둘, 셋, 넷. 네, 세 개. 자, 이백 세 개 나가요. 요렇게. 네. 삼백 번, 이백구십구 번, 삼백일 번 요렇게 나갑니다. 요거 얼른 여기 오늘 영상에다가 댓글 한번 다섯 번 다세요. 다섯 번 넘으면 탈락이에요. 그리고 구매 이력 있으셔야 됩니다. 구매 이력. 그리고 네네 그렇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빨리 들어오셔서 댓글 달아보세요.